까미야. 까미, 니가 까미 니를 보면 얘는 밤에 니가 하는 행동이 지금 이상하나? 니가 뭘 했는지 한번 봐봐라. 아빠 잠을 못 자게. 봐봐라. 니가 어째 했는가 한번 봐봐라. 저 봐라, 저 귀신 나오는 것처럼. 봐라, 봐라, 니 봐라, 저. 봐라, 니 봐라. 딱 붙어가지고, 어? 그거 올라가면 안 된다. 이. 또 널 친다. 저 봐라. 니 올라갔다 이가 저. 니가 저랬다, 까미야. 그만 보자 이제. 끝났다 니꺼. 끝나버렸어. 또 나오네. 니 테레 보는 거.
올랐습니다. 전혀 새 같지 않은 소리를 내기 때문이죠. 이 새는 커다란 호랑이입니다.
<laughs> 까미야, 아빠 이제 TV 보면 안 되겠나? 계속 볼 거가. 또 나오나? 망고 나왔네. 까미야. 망고 실라 봐라 봐. 고개를 돌리노.
까미 안나?
까미네.
자고 일났나? 야.
까미 봐라, 저 니 테레비 나왔다. 아이가 보기 싫나? 아이가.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이제 시작. 옳지. 됐. 됐어 이제 그냥. 어이 그만하자. 됐어. 아이고.